자, 기본 사에서 번 여러분 요거 어, 별표 하나만 치자. 시험. <laughs> 오케이. 요거 오케이. 아, 그래. 이렇게 하나 더 쳐줄게. <laughs> 자, 두 번 쏘아주세요. 직선에 대하여 원에서의 이 원과 대칭 이동을 구하라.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내용이 하나 스카이마크에서인데 원의 이동. 원의 이동은 반드시 뭐만 하면 되느냐면 중심좌표, 중심좌표만, 중심좌표도 뭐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중심의 이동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뭐 때문이냐면 반지름은 불변이니까. 반지름 불변. 원을 평행 이동했다거나 또는 대칭 이동했다고 해서 반지름은 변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원에 이동하면 여러분 직접 다 하면 시간이 무진장 잡아먹어. 중심만 이동해주면 끝. 됐어요. 그래서 원의 이동이 나오면 얘를 빨리 중심을 찾아줘야 되는데 얘 식을, 그러면 식을 완전제곱식 할게요. 얘 없애줄게요. 자, 완전제곱식 한다. 그러면 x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엑스하고 해주면 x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식 됐네. 그 다음 여기서 나온 찌꺼기는 머릿속에 기억합시다. 마이너스 일 더하기 그 다음 y의 어, x자, y좌표의 계수의 반 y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식. 여기서 나온 찌꺼기는 마이너스 사죠. 플러스 사를 넣어줬으니까 이꼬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도 넘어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이 여기로 와서 플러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사가 넘어와서 플러스 사. 자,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없어지고 없어지고 반지름 이가 되네. 자, 그로 반지름 이 끝. 그러면 중심좌표만 우리 옮겨주면 되겠네요. 중심좌표 얼마? 일, 이. 오케이. 요거 잘 안, 안 보이는 사람을 위해서 다시 한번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됐어. 자, 그러면 일, 이를 얘를 뭐에? x 플러스 이와이 이꼬르 십에 대칭 이동시켜주면 되는 거야, 얘를. 자, 그러면 식도 뭐 우리 정확하게 뭐 대강 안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게 대강 이렇게 그려줘도 돼. 여기다가 x 플러스 이와이 이꼬르 십을 여기 일, 일, 이가 있다고 얘를 대칭 이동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대칭 이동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수직 이등분이거든. 수직 이등분. 그래서 대칭 이동된 점을 우리 A, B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얘를 수직 이등분, 처음에 수직을 이용해 주는 거야. 첫 번째. 첫 번째 수직. 왜냐하면 대칭 이동은 수직 이등분이니까 이렇게 공식이 없는 경우는 그렇게 수직, 그 다음 이등분 두 가지를 이용합니다. 처음에 수직해주면 얘의 기울기, 수직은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를 이용해주면 되겠네.
자, 원래 얘의 기울기는 요거 넘어가주면 이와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이 되니까 고로 y 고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이거를 머릿속으로 해야 됩니다. 머릿속으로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 여기서 아 요거 넘어갔다 마이너스 x다 분모 내려갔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머리로 해야 돼. 머리로. 그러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그 다음 우리가 만드는 기울기 얘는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일 x좌표 빼기 y좌표 b 빼기 이, 얘가 기울기죠. 이거 값이 마이너스 일 끝 이렇게. 자, 그래서 얘네 계산해주면 식 하나 나오네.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이를 요쪽으로 넘겨준다고 합시다. 그러면 양변에 그냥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곱해준다 이런 생각해도 되지. 마이너스 이를 곱해준다 그러면 얘, 얘 없어지네. 얘는 이가 되네요. 그래서 식 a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이는 이. 넘어와라. b 마이너스 이 이꼬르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아, 없어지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없어져서 고로 b는 이에이다. 식 하나 나왔어요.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이등분을 이용하는 거지. 이등분. 자, 이등분은 그림으로 갈게요. 그림에서 자꾸 멀어지니까 그림에 가까이 갈게. 자, 이등분은 얘 중점이잖아. 중점. 중점이 이 직선 위네. 그러면 중점은 이분의 a 플러스 일이고 이분의 b 플러스 이 중점 좌표. 이등분을 이용한 겁니다. 이쪽에 가서. 그래서 중점 M은 그러면 중점 M은 이 직선 위에 대입하면 되네. 중점 M을 직선 x 플러스 이와이 이퀄 십에 대입을 한다. 그러면 중점값 나왔죠? 이분의 a 플러스 일 더하기 이를 곱해주니까 b 플러스 이 이퀄 십. 계산해자. 전부 이를 곱해주자. 전부 이를 곱해주면 얘는 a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사는 이십이 되어서 a 플러스 이비는 넘어가면 오 넘어가니까 십오. 자, 두 개씩 나왔네. b는 이에이니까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러면 요 식을 여기다 넣어주면 a 플러스 b는 이비니까 사에이는 십오. a 값 나왔어. a 값 삼. 그럼 a 값 나왔으니까 b 값은 이, 삼은 육. 그래서 변환 후의 중심은, 자, 변환 후 중심은 중심이 삼 콤마 육이다. 그래서 원의 식 처음에 거에서 그대로 평행이동 시켜주면 되는 거지. 중심. 그래서 원 반지름은 사니까 그대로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육의 전체 제곱의 반지름 그대로 사. 이렇게 답을 구합니다. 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원은 중심의 좌표로 평행이동해주면 된다는, 중심의 좌표만 이동시켜주면 된다는 거, 그거고. 그 다음 이 문제는 우리가 배우지 않은 이런 직선, 얘가 만약에 얘가 만약에 어 여기 기울기가 일이었다면 우리 빨리 구하는 법이 있어. 근데 기울기 일이 아니야. 기울기 일이 아닐 때는 이 대칭점을 구할 때 어떻게 하냐면 바로 수직과 그 다음에 이등분을 이용하는 거야. 이등분 하면 중점이죠. 이등분을 이용해서 푼다는 거. 두 가지 해주니까 에이비 값 나오는 거야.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반드시. 자, 이렇게 일반 직선에 대해서 선대칭, 선대칭이다 하면 뭘 이용한다? 첫 번째, 수직이라는 개념. 두 번째, 이등분한다는 개념을 이용해주면 돼. 수직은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을 써주면 되고, 이등분이라는 것은 중점 M을 써먹으면 되겠다. 끝.